여기 봄에 너무너무 예쁜 핑크색 꽃이 피었었어요. 저는 그게 그냥 무슨 꽃인지 잘 모르고 너무너무 예쁘다고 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살구가 달렸어요. 너무너무 먹음직스러운 살구죠? 너무너무 맛있게 노랗게 이제 살구가 익어가고 있는데 바닥에도 몇 개 떨어졌는데요. 이거 제가 이거 찍은 다음에 <laughs> 주워 가려고 해요. 살구가 몸에도 굉장히 좋잖아요. 여러분들 이렇게 제철 과일 드시면은 영양가도 많고 좋은 거는 다 알고 계시죠? 요즘에는 제철에 나오는 과일 중에서 뭐 수박, 참외 이런 것들이 나오긴 하는데 요즘에는 제철 과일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하우스에서 워낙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는 뭐 제철 과일이 따로 이제 있다고 할 수도 볼 수 없는데 이렇게 나무에 달린 거는 정말 제철 과일이죠. 살구 너무너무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제철 과일 잊지 마시고 제철에 나는 과일을 이렇게 하나씩 알아서 또 챙겨 드시면은 몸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맛있게 익어가는 살구를 보여드렸는데 아마 입에 침이 고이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제철 과일 챙겨 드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. 저도 막 이거 찍으면서 군침이 돌고 있는데요. 저도 이게 이제 완전히 익진 않았는데 이게 이제 완전히 익으면은 제가 약간 이렇게